혼자 아니에요.
오늘은 금손인 것 같아, 시우?
네.
알겠어. 똥손 탈피!
네.
알겠어. 똥손 탈피고 그냥 손으로 해줄게요.
네.
빠이빠이.
그냥 황금손.
아예 그 황금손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손.
그냥 손, 그냥 손 안녕.
한 손, 한 손.
황금손 하고 싶어?
네.
다음에 리자몽이나 아르세우스 특일 나오면 황금손 인정해줄게요.
네. 특이 나와요?
특일 나와요.
아.
아르세우스 특일 나오고 리자몽도 특일 나오고, 여기 리자몽
거기 소스 특이 안 나오구나.
울트라 레어도 있어요. 하이퍼 레어.
네.
그거 나오면 황금손.
응.
오늘은 똥손 탈피.
달비 그냥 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우야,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학교 가는 날.
학교 가는 날이에요?
네.
처음으로?
네.
초등학교 입학하죠?
네.
근데 오늘 왜 모자를 썼어요? 글쎄요.
리자몽이 나올 거라 가지고요.
리자몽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서 파이리 모자 썼어요?
네.
가방은 뭐예요?
이거 피카츄 남색.
이거 내일 학교 처음 매는 가방이에요?
피카츄. 네.
누가 사줬어요?
할머니가.
누가 사줬어?
네. 여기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요 피카츄 때문에 이거 샀죠?
네.
매봐 한번 보여줘.
네, 볼까요?
오, 멋있는데. 내 학교 잘 갔다 오세요.
네.
시우 초등학교 입학 기념으로 아빠가 정말 힘들게 짜잔!
스타버스를 사갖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스타벅스에는 무슨 카드 갖고 싶죠?
무슨 1위에 하이퍼레어 리자몽
하이퍼 레어 리자몽 갖고 싶어요. 그래서 파이리를 써봤죠.
4위. 네, 스타버스 새로 나온 카드예요.
뜯어봅니다.
네, 한 30회 정도일 것 같은데요.
30팩이네. 어? 이런 게 들어있네?
네.
그건 뭐야?
스타, V스타.
브이스타. 자, 그럼 먼저 10팩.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입상어도, 입상어도, 네, 옥시오, 짜잔 배버, 픽시. 이게 나네요.
꽝!
레어카드도 괜찮아요. 두 번째 팩. 반지.
오!
엘프 셰프 비스타.
브이스타!
아이긴,
처음 나오는 V스타 카드다.
네, 하이퍼레어. 이걸 꼽을 줄 몰랐네요. 두 번째 팩에서 바로.
이거 오, 시우 똥손 탈피.
똥손 아니에요.
오, 기왕이면 아르세우스 그 뭐냐 저 좋은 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세 번째 빵 나오게 해주세요.
꽝, 네 번째 팩.
그건 왜 보여줘요?
<laughs> 라이츄 V 같은데? 왠지 꼽았던 느낌?
라이츄 V.
꼽았던 거예요.
자, 다음 10팩입니다.
네.
아빠가 뜯어줘 줄게요.
다 뜯어서 줬어요.
아니, 과연?
맨 마지막에. 뭐지? 이렇게 나오기. 엘프,
엘퐁 V.
이거는 이거.
그래도 다 처음 보는 그림이죠?
네, 파치리스.
VMAX 카드랑
이 파치리스 아르세우스에 나온 거죠.
나와요. 시우 잡았죠?
네. 네. 렌트라우.
얘도 나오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거 좀 다르네.
게임에 나오는 애들이 다 나오나 보네.
네. 팽돌이.
팽돌이도 나왔죠?
네. 안 그랬나? 아, 얘 나왔지?
찌르꼬도 나왔죠?
아, 찌르고. 이거 안 나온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왔죠?
네, 찔까기도 버섯코도 안 나왔습니다. 꼭 버섯은 회오리 있나봐요. 서운하다. 쉐이미.
마지막 쉐이미 V.
오.
다음은 5팩씩 줄게요.
네. 배. 찌르고. 다시. 또, 또.
뭔가 보여? 어? 뭐예요? 쉐이미 V스타.
인스타. 바로 두 개가 나오네. 슈퍼레어죠. 아, 트리플 레어네.
아니요, 이거는 VMAX. VMAX야, VMAX. VMAX랑 똑같은.
트리플 레어. 트리플 레어.
VMAX 대신 이제 V스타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다섯 장 나왔네? 2장 더 나와야 되는데.
근데 V 플라이곤 또 라이곤.
어? 또 나왔다! 플라이곤 V. <laughs> 리자몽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플라이곤 또 라이곤. 또 라이곤 나왔으니까. 또 라이곤 플라이곤.
오! 오! 다행이다! 아르세우스 V스타 다행이다. 많이 나왔네.
뭐야, 바로 뭐야, 세 개.
7개 다 나온 것 같은데?
아니.
<laughs> 나머지는 깡일 것 같다, 야. 그리고 시우가 좋아하는 리자몽은 안 나왔지만
뭐 이게 아우세우스가.
만족합니까? 지금까지?
네. 아르세우스가 나왔다니.
자,
이게 뭐야.
이제 한 팩씩 봅시다.
아르세우스가 대신 나왔어.
리자몽 대신 나왔네.
와, 아르세우스. 좋다, 이거.
아르세우스 마음에 들어?
네. 또 뭐야 나왔다고? 역시 또 나와. 파이어.
파이어다. 시우가 좋아하는 파이어다.
파이어. 근데 이제 파이어가 왠지 모습이 바뀌었는데?
모습이 바뀌었다. 자, 그래서 오늘 스타버스 한 박스를 쳐들어봤는데
좀 멋있다, 이거. 이렇게 7장이 나왔어요.
결과는 어떤가요?
네.
만족스러워요? 리자몽이 안 나와서 아쉽지만
네. 이렇습니다.
네, 아르세우스 나왔고
쉐이니, 이거 나왔고요. 이거, 진화 카드.
네, 리자몽은 안 나왔으니까 엄마가 입학 선물 어떻게든 구해보겠대요.
진화 카드 이렇게. 또 라이곤. 플라이곤 또 라이곤.
엄마 고마워요.
중복 라이츄.
한번 해줘요. 준방 라이츄예요?
중똥 라이츄.
준똥 라이츄? 라이츄 하나는 그럼 구독자 한 명 주면 되겠네요.
네, 라이츄.
라이츄 한 명 구독자 줄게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구독자한테는 라이츄 V랑 시우가 기존에 놨던 중복 카드에서 10장 선물로 줄게요.
네, 네.
네.
파이어.
그러면 퀴즈!
기즈.
시우가 산 가방에 달린 가방 모양은?
포켓몬은 뭘까요?
포켓몬은 뭘까요? 네, 맞추세요.
1번 피카츄, 2번 파이리, 3번 지우.
지우. 지우도 포켓몬이야? 알겠어. 그럼 맞춘 사람 한 명한테
아니, 그건 사람도 나와. 사람. 아, 모자 말이야.
맞춘 사람 한 명한테 알겠어. 맞춘 사람 한 명한테 라이츄 V 포함해서 시우 갖고 있던 V카드 10장 드릴게요.
네, 바이바이.
빠이빠이.